안녕하세요. ShashaTV의 샤샤예요. 오늘은 별의커비 디스커버리 네이첼초원의 터널을 지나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스타트! 자, 들어왔고요. 오, 이곳은 어떤 모험이 펼쳐질지. 이 버섯은 따당! <laughs> 역시, 오! 먹었어, 먹었어! 먹었고요. 공격 한번 뱉어보자! 이렇게 뱉어서 공격 가능하고, 이거 먹어볼게요. 으아! 불타는 커비! 안 돼! 이거 안 먹어지나 보다. 잠깐만요. 먹어졌다, 먹어졌다. 불커비! 자, 여기 보면은, 불을 쏠 수 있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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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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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동, 동, 오! 지금 불을 쐈거든요? 어떻게 쏜 거야? 불을 그냥 A 버튼 누르니까 쏴진 것 같아요. 맞는지 모르겠는데? 아닌가? 자, Y. Y. 아, Y가 불속이다. 오, 화려해, 화려해. 오, 멋있어, 멋있어. 짜잔, 짜잔. 이거 다 불태울 수 있나? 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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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을. 안 되네. 넘어가서, 이거 왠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뭐야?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폭탄? 폭탄, 폭탄, 오! 와! 동전 더미 획득! 얘도 먹을 수 있겠죠? 자, 한번 먹어보자! 아, 능력을 버리지 말고 먹어볼까? 자, 슝 먹고 또 먹을 수 있는가? 아, 그냥 내가 불 태운 거야, 지금. 아, 불 태운 것 같은데. 아, 얘를 장착한 상태로 먹을 순 없나 봐요. 어떡하지? <laughs> 부디 쓸 일이 많지 않기를 바라면서 콩콩 뛰는 일은, 아, 저렇게 해서 그냥 올라왔으면 되는구나. 올라온 다음에 얘를 다시 먹고 뭐 이러면 되는 거였나 봐요. 그리고 이쪽 길로 가고 싶은 그런 느낌? 슝, 슝, 슝. 와! 거대 코인 받아라! 나의 불공격 받아! 와, 불공격 너무 좋다. 안녕. 안녕, 안녕. 날라, 날라. 오! 더. 휴, 여러분, A 버튼 연속으로 눌러가지고 겨우겨우 살아남았어요. 열기! 도동, 도동, 도동. 나오자. 평 올라가서 더더더더더더. 아, 문 열렸는데 이쪽으로 한번 먼저 가볼게요. 오! 근데 시점이 왜 이렇게 하늘이지? 아!
이렇게 불을 뿜으면서 윙 한 바퀴 도니까 오, 한 방에 다 무찔러줬고요. 어? 열기! 아, 웨이들디 구하기 성공! 첫 번째 웨이들디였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뭐 더 없는 것 같으니까 나가자! 나가서 퐁퐁퐁퐁퐁퐁 A 버튼 누르면은 날아가고요. 퐁퐁퐁퐁퐁퐁 짠! 어? 짠! 자, 이런 데로 들어갈 수는 없고 안녕! 휴! 어우, 시원해. 불인데 시원해. 와! 코인 왕창 획득! 자, 여기 뭐 있나? 뭐 올라가는 데 없겠죠, 여러분? 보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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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잉 해서 다음으로 들어갈게요. 자, 어두컴컴하다. 여기 불을 켜줄까? 여기 한번 불을 지펴볼게요. 불 켜졌어! 오! 오호! 오, 이런 기능이 있구나. 자, 얘는 이렇게 해서 쫑쫑쫑쫑 피해가지고, 우와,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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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나는 먹을 수, 슈! 굉장히 화력이 뛰어난 그러한 아이템 되겠고요. 자, 코인 촉촉촉촉촉촉촉촉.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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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야지. 오, 획득! 아까 안 먹고 지나간 거 아니야? 자, 여기도 불 켜주시고, 슈! 아, 여기는 먹고, 일단 먹고 보기. 여기는, 얘는 뭐지? 아, 뭘 먹었고요. 아무튼, 아, 이래서 이게 열렸구나. 캡슐 획득! 자, 기다렸다가 올라타고, 또 올라탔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머금을 거야! 머금고, 슈! 오, 너무 무섭다. 아, 잠깐만, 잠깐만. 나 이러다 깨꼬닥 하는 거 아니야? 자, 빨리빨리 에너지를 획득해야 돼. 획득하고, 획득하고. 여기 불을 다 붙여버려! 자, 여기. 계란이랑 고기 먹어가지고 에너지 회복했어요. 역시 여러분, 고기가 진짜 에너지 획득에는 진짜 좋네요. 오, 한 방에 다 회복됐어. 올라가서 가자! 얍! 와, 나 어디 가는 거야? 방금 뭔가 나도 모르는 특수 기술을 했고요. 얘네들 깨꼬닥 안 된다. 오, 잠깐만. 깨꼬닥이 안 되네요, 쟤네들은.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오, 내가 낄 것 같아. 우와! 침착해! 침착해! 하나 먹고, 먹고, 먹고. 저기도 뭐 있는데? 총총총! 와! 그린 스타 획득! 자, 요것도 그냥 둘 순 없지. 빠방빠방. 우와! 웨이들디가 저기 숨어 있었어! 오! 두 번째 웨이들디 구출하기 성공! 촉촉촉촉촉 가가지고 다음으로 자, 들어왔어요. 나사가 막 굴러다니는데? 아, 쟤 은근 무서워. 은근 무서워! 너무 무서워. 여기 뭐야? 자, 간다. 내가 먼저 갈 거야. 내가 먼저 갈 거야. 먼저 갈 거야. 먼저 갈 거야. 그다음 나를 날려주는 건가? 날려! 퍼! 오, 웨이들디. 오, 퍼즐 은근 잘 푸는데요? 세 번째 웨이들디 구출하기 성공! 와우. 다다다다다다다다다. 길이 만들어졌고요. 올라갔어. 안녕. 안녕. 웨이들디를 상당히 수월하게 좀 구출하고 있죠? 자, 일단은 이건 다 없애는 게 좋아요. 왜냐면 코인을 많이 획득할 수가 있거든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도도도도도도도도. 여기 뭔가 특별한 뭔가가 있는 것 같아. 아닌가? 캠프파이어. <laughs> 캠프파이어 하는 기분. 응? 이거 머금기 된다. 으악! 머금고 넘어지기? 비? 아! 이렇게 점프도 살짝 되거든요? 저! 와가지고 넘어지기. 오! 이렇게 되는구나. 빠당! 가자! 빠당! 한 방에 다 밟아버려. 빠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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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옆으로 밟기도 돼요. 도동 도동 도동. 빠당! 안 되고요. 옆으로 덩 덩 덩 덩. 오, 나랑 대결하자는 거야? 빠당. 너도 내가 찌그러뜨릴 수가 있다고. 꽈당! 안 되고요. 여기까지만 한번 꽈당을 해볼게요. 오, 좋았어, 좋았어. 자, 일단은 뱉고 뒤로도 돼. 뱉은 다음에 여기 올라갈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밟고 올라가서 코인 먹고, 자, 따당. 오! 캡슐 획득! 오, 이렇게 되는 거구나. 자, 여기 내려와서, 아, 여기도 한번 쭉 가서 날아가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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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갈 수 있어! 아, 안 되네. 머금어야 될 것 같아요. 머금어! 보잉! 넘어져! 앞으로 넘어지고 뒤로 넘어지고. 자, 이렇게 해서 앞으로 넘어져가지고 획득하고. 자, 여러분 얘를 이쪽으로 갖다 놓고 뱉어요. 뱉은 다음에 불 붙입니다. 불 딱 붙이고 이걸 타고 올라가야 돼요. 아! 먹으면 안 돼! 이거 아니야. 점프, 점프, 점프하고 여기 쏙 들어가. 휴! 지금이야! 날려줘! 오! 자, 웨이들디 구하기 성공! 와, 네 번째 웨이들디까지 다 구했어요. 와! 여기도 열고, 오! 코인을 왕창왕창 획득. 그 다음에 내려가야 되겠죠? 촉촉촉, 병. 아유, 또 있다. 얘를 머금어 볼게요. 일단 이걸로 한번 가볼게요. 가보자. 자, 싸워주겠어. 싸워주겠어. 얍, 얍! 자, 간단히 치웠고요. 자고 있는 귀요미 너 일로와. 일로와. <laughs> 무찔렀고요. 여러분, 미션이 뭔지를 확인을 자주 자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모두 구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터널을 지나서 모든 미션을 완료를 했어요. 아, 그런데 제가 중간에 미션 몇 개를 좀 놓친 게 있어가지고 다시 막 촬영하고 하느라 좀 정신이 없고 스텝이 좀 꼬였거든요. 다음에는 제가 영상을 좀 찍기 전에 연습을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곧 다시 만나기로 해요. 안녕. 뿅.